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마리아예요. 스물다섯 살, 필리핀에서 온 며느리죠. 지금부터 제가 한국에서 겪은 지옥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상상해보세요. 어두운 비닐하우스, 시아버지의 거대한 손이 제 몸을 파고들어요. 제발, 아버님, 이러지 마세요. 울며 애원했지만 그분은 거침없이 밀어붙였어요. 저항하려 했지만 두려움에 몸이 굳었어요. 심장이 터질 듯 쿵쾅거렸어요. 어떻게 제가 이런 상황까지 왔을까요? 끝까지 들어주시면 충격받으실 거예요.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 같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거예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모든 게 꿈만 같았어요. 필리핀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저는 한국 드라마를 보며 설레었죠. 인터넷으로 만난 남편과 몇 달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이 사람은 진짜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어요. 엄마, 한국 생활 어때? 시댁은 잘해주니? 응, 엄마, 다 좋아. 시어머니도 친절하고 시아버지도 잘 챙겨주셔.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따뜻했지만 시아버지는 처음부터 이상했어요. 그 눈빛, 끈적하고 불편한 시선. 마리아, 참 예쁘네. 필리핀 여자들은 다 이렇게 이쁜가? 고맙습니다. 불편했지만 문화 차이인가 했어요. 필리핀에선 가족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지 않는데 한국은 다른가 싶었어요. 이건 단순한 시집살이가 아니에요. 어둠, 공포, 그리고 결국 빛을 찾은 여정이죠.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한국에 온 지 한 달, 모든 게 새로웠어요. 필리핀의 따뜻한 바다와 달리 한국의 공기는 차갑고 신선했어요. 남편은 공장에서 교대 근무로 집에 거의 없었어요. 마리아, 미안해. 일이 바빠서 늘 피곤한 얼굴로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어요. 마리아, 한국 음식 어때? 김치 좋아. 네, 어머님, 맛있어요. 웃으며 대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불안했어요. 시아버지의 눈빛 때문이었죠. 식사 시간에 자꾸 저를 쳐다보셨어요. 마리아, 필리핀은 어땠어? 한국이 낯설지? 조금요. 하지만 적응할게요. 그래, 우리 집에서 잘 살려면 나한테 잘해야 해. 그 말투가 어딘가 불편했어요. 필리핀에선 가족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지 않는데 한국은 다른가 싶었어요. 어느 날 시아버지가 마리아, 비닐하우스 가서 농사 배우자 하셨어요. 네, 아버님. 시어머니도 아버지가 가르쳐 주시면 좋지라며 미소 지으셨어요. 처음엔 정말 토마토 심는 법, 물 주는 시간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하면 잘 자란다. 진지한 모습에 안심했어요.
하지만 며칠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농사 얘기는 짧아지고 이상한 질문이 늘었어요. 필리핀에서 남자친구 있었어? 아, 아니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우리 아들하고만 그런 거지. 너무 가까이 다가오셔서 숨이 막혔어요. 어깨에 손을 올리시며 한국 생활 힘들지? 내가 도와줄게 하셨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그 손길이 점점 더 오래 머물렀어요. 여기선 내가 너를 지켜줄 사람이야. 외국인이라 무시당할 수도 있지만 난 다르거든. 손을 잡으시니 깜짝 놀라 물러섰어요. 왜 그래? 아버지가 며느리 손잡는 게 이상해. 웃으시며 넘기셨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불안감이 커졌어요. 남편에게 말하려 했지만 여보, 좀 얘기할까? 응. 나 내일 새벽 근무라. 나중에 늘 피곤해 대화가 안 됐어요. 마을에서 친구를 사귀고 싶었지만 시아버지가 집에 할 일 많아. 밖에 자주 나가지 마 하셨어요. 점점 외로워졌어요. 시아버지의 행동이 점점 노골적이 됐어요. 비닐하우스에서 농사 얘기는 짧아지고 개인적인 질문이 늘어났어요. 마리아, 필리핀 여자들은 다 이렇게 예쁜가? 하하, 그냥 그렇죠. 당황해서 대답했지만 점점 더 가까이 오셨어요. 어느 날은 어깨를 주무르며 한국 생활 힘들지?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 하셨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손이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내가 너 지켜줄게. 외국인이라 무시당할 수도 있지만 난 다르거든 하셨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아버님, 저녁 준비 도와드릴게요. 급히 자리를 피했어요. 하지만 비슷한 일이 반복됐어요. 어느 날, 마리아, 휴대폰 줘봐 하셨어요. 네, 왜요? 며느리가 왜냐고 묻나? 달라니까 줘. 메시지와 통화 기록을 다 보셨어요. 필리핀 엄마랑 무슨 얘기해? 그냥 안 부어. 앞으로 집안일 함부로 말하지 마. 가족 문제는 가족끼리 해결해. 점점 자유가 사라졌어요. 마을 모임도 가지 못하게 하셨어요. 내일 모임 가지 마. 집에 할 일 많아. 시어머니가 가도 되지 하시자. 내 말 안 들려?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소리를 지르셨어요. 무서웠어요. 비자 얘기도 나왔어요. 에프 육 비자잖아. 가족 관계 안 좋으면 갱신 어려워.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한국 법을 몰라서 정말 쫓겨날까 봐 두려웠어요. 어느 날 비닐하우스에서 마리아, 우리 아들 바빠서 외롭지? 내가 곁에 있어줄게 하시며 허리에 손을 두셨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도망치듯 나왔지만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남편에게 말하려 했지만 여보, 좀 얘기할까?
응, 나 내일 새벽 근무라. 나중에 늘 피곤해 대화가 안 됐어요. 혼자 고민하며 내가 오해한 걸까 생각했지만 점점 더 불안해졌어요. 한 번은 마을 모임에 몰래 갔어요. 친구를 사귀고 싶었죠. 하지만 시아버지가 집에 돌아와 누가 가도 된다고 했어? 내 말 안 들으면 큰일 난다. 소리치셨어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시작됐어요. 마트에서 아주머니들이 저 필리핀 며느리 밤마다 비닐하우스에서 뭐해? 옷이 더럽고 머리가 흐트러져 나오던데 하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계산대 아주머니도 마리아 씨, 밤에도 농사해? 힘들지 않아? 물으시니 당황했어요. 아, 내 집으로 가는 길 할머니 한 분이 마리아야. 여기 오래 살려면 조심해야 해. 여자는 행동 조심해야지 하셨어요. 억울했어요. 제가 피해자인데 왜 나쁜 사람 취급을 받는 걸까? 한 번은 마을 아이들이 필리핀 아줌마, 비닐하우스에서 뭐해? 라며 웃었어요. 가슴이 찢어졌어요. 그날 밤 비닐하우스에서 시아버지가 마리아, 사람들이 우리 얘기하는 거 알아? 하셨어요. 네. 다들 궁금해해. 우리가 뭘 하냐고 음흉한 미소. 농사일이죠. 하하, 농사. 솔직히 말해. 너도 우리 사이의 기분 느끼잖아. 팔을 잡으셨어요. 아버님, 제발. 왜 그래? 어차피 사람들은 이미 우리를 그런 사이로 생각해. 진짜 하면 어때? 턱을 잡고 얼굴을 강제로 들게 하셨어요. 좋은 말로 할 때 들어. 나한테 잘하면 편해. 안 그러면 쫓겨날 줄 알아. 심장이 떨렸어요. 에프 육 비자. 가족 관계 나쁘면 갱신 힘들어 집으로 도망쳤지만 잠을 못 잤어요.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아버님이 이상해. 나를 만지고 이상한 말을. 뭐, 아버지가 그럴 리 없어. 내가 오해한 거야. 오해 아니야. 정말이야. 마리아, 너 한국말 아직 완벽하지 않잖아. 뉘앙스를 잘못 이해했어. 절망했어요. 아무도 저를 믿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의 시선, 남편의 불신, 시아버지의 협박. 완전히 고립된 기분이었어요. 어느 날 마트에서 아주머니들이 저를 피하며 속삭였어요. 저 여자, 시아버지랑 이상한 사이 아니야. 눈물이 났어요. 내가 잘못한 걸까 자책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선 이건 잘못된 일이라고 확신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인터넷으로 성범죄 신고를 검색했어요. 증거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녹음이 필요했죠. 시아버지가 가방을 검사해서 휴대폰으론 불가능했어요. 시어머니와 시장에 갔을 때 화장실 간다 핑계로 전자상가에서 작은 녹음기를 샀어요. 손바닥만 한 크기.
여덟 시간 녹음 가능. 옷 속에 테이프로 붙였어요. 필리핀 엄마에게 전화해 용기를 얻었어요. 마리아, 넌 강해. 포기하지 마. 첫 몇 번은 실패했어요. 토마토 잘 자라네. 물 적당히 줘. 농사 얘기뿐. 하지만 일곱 번째, 술 취한 시아버지가 마리아, 더 못 참아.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아. 팔을 끌어당기셨어요. 아버님, 안 돼요. 왜? 어차피 사람들은 우리를 그런 사이로 생각해. 나랑 하면 외롭지 않을 거야. 허리에 손을 두시며 당기셨어요. 손 떼세요. 내가 이 집 주인이야. 외국 여자가 여기서 살려면 내 보호가 필요해. 떨리는 손으로 집에 돌아와 녹음을 확인했어요. 모든 말이 선명했어요. 이 집에서 내 말이 법이야. 상담소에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성폭력 상담소입니다. 저 필리핀 며느리예요. 시아버지가 천천히 말씀하세요. 증거 있으시죠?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따뜻한 목소리에 눈물이 났어요. 외국인이라 신고해도 괜찮을까요? 물론이에요. 당신 잘못 아니에요. 안전이 우선이에요. 상담사분이 천삼백육십육 번호와 신고 절차를 알려주셨어요. 용기가 생겼어요. 시어머니가 외출한 날 상담사분과 경찰서에 갔어요. 녹음을 들려드렸어요. 이 집에서 내 말이 법이야. 외국 여자는 내 보호가 필요해. 여경분이 명백한 성추행과 협박이에요. 라며 신고를 접수했어요. 집에 돌아가면 위험할 수 있어요. 쉼터로 갔어요. 다음 날 남편 전화. 마리아, 아버지 신고. 미쳤어. 어머니 병원에 실려갔어. 증거 있어. 들어봐. 듣기 싫어. 시어머니는 달랐어요. 마리아, 정말이야? 미안해. 몰랐어. 울며 저를 믿어주셨어요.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일 줄 몰랐어. 잘했어. 신고한 거. 재판 날 법정은 조용했어요. 녹음이 재생됐어요. 어차피 사람들은 우리를 그런 사이로 생각해. 시아버지 변호사가 편집됐을 수 있다 했지만 검사님이 국가수사 결과 편집 흔적 없어요 라고 반박했어요. 시아버지는 오해다 라고 했지만 판사님은 악질적인 범죄라며 징역 일 년 육 개월, 성폭력 치료 마흔 시간, 위자료 일천만 원을 선고했어요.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자유였어요. 쉼터에서 필리핀 엄마에게 전화했어요. 엄마, 나 이겼어.
오, 마리아, 정말 잘했어. 엄마도 울었어요. 시어머니가 쉼터로 찾아오셨어요. 마리아, 내 덕분에 나도 눈을 떴어. 이혼할게. 그 손길이 따뜻했어요. 재판 후 며칠 혼란스러웠어요. 승리의 기쁨이 있었지만 밤마다 비닐하우스 악몽에 시달렸어요. 안 돼요. 제발. 깨서 울었어요. 쉼터 상담사분이 트라우마는 시간이 필요해요 라며 심리 치료를 권했어요. 매주 상담하며 저는 피해자가 아니에요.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라고 되뇌었어요. 상담실에서 필리핀 노래를 들으며 고향을 떠올렸어요. 따뜻한 바다, 엄마의 미소, 내가 왜 이런 일을, 눈물이 났지만 이겨낼 거야 라고 다짐했어요. 남편이 전화했어요. 마리아, 미안해. 다시 시작하자. 여보, 날 믿지 않은 상처가 너무 커 눈물이 흘렀어요. 시어머니를 병원에서 만났어요. 마리아, 와줘서 고마워. 그 사람과 이혼할 거야. 사십 년을 몰랐어. 손을 잡아주셨어요. 어머님, 우리 둘 다 자유예요. 그 따뜻함에 처음으로 미소 지었어요. 쉼터 친구들이 마리아, 너 강해라고 했어요. 그 말들이 제게 힘이 됐어요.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상담 자원봉사 해보실래요? 제안이 왔어요. 망설였지만 내 경험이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하고 수락했어요. 첫날 태국 출신 누나를 만났어요. 시아버지가 이상한 행동을 하지만 신고 무서워요. 그녀의 눈물이 제 눈물을 불렀어요. 누나, 저도 그랬어요. 녹음하고 천삼백육십육에 전화했어요. 제 이야기를 들으며 그녀가 어떻게 용기를 냈어요? 물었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누나도 할 수 있어요. 그녀가 미소 지으며 나갔어요. 다음 날 베트남 출신 언니도 왔어요. 남편이 날 믿지 않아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증거가 중요해요. 그녀에게 녹음기 사용법을 알려줬어요. 매니저님이 마리아 씨, 변화 만들었어요. 하시니 가슴이 벅찼어요. 제 고통이 누군가의 빛이 됐어요. 인도네시아 출신 소녀가 왔어요. 시아버지가 밤에 방에 와요. 비자 때문에 울며 말했어요. 그건 협박이에요. 증거를 모아야 해요. 남편이 알면 쫓겨날 거예요. 세 번 설득했어요. 저도 남편이 안 믿었어요. 하지만 신고 후 자유로워졌어요. 그녀가 고개를 저었어요. 가족이 전부예요. 잃고 싶지 않아요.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녀의 떨리는 손을 보며 내가 포기하면 이 소녀도 포기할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결국 그녀가 좋아요, 해볼게요 하며 녹음기를 들었어요. 다음 주 증거 잡았어요. 경찰 갔어요. 하며 안겼어요. 또 다른 캄보디아 출신 여성이 왔어요. 시아버지가 문을 잠갔다. 비슷한 공포. 그녀에게도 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언니, 나도 무서웠지만 이겼어. 그녀가 신고를 결심했을 때 눈물이 났어요. 센터에서 박수가 터졌어요. 이 일이 제 사명임을 알았어요. 마을에서 강의 초대가 왔어요. 여성 안전 교육 강사로 와주세요. 그곳 비닐하우스 마을이었어요. 무서웠지만 갔어요. 저는 공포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도움받을 권리가 있어요. 처음엔 어색한 시선, 나중엔 박수. 한 아주머니가 미안해요. 그때 수군댔는데 용기 배웠어요 라며 울었어요. 여성가족부에서 자문위원 하실래요? 제안이 왔어요. 티비 인터뷰에서 피해자에서 희망 주는 사람이 됐어요 라고 했어요. 남편을 우연히 만났어요. 내 강해봤어. 후회돼. 고마워. 하지만 각자 길 가자. 그 만남이 제게 마무리를 줬어요. 한 아주머니가 강의 후 찾아와. 그때 내가 너를 비난했어. 미안해라며 손을 잡았어요. 그 순간 용서의 힘이 뭔지 알았어요. 일 년 후 정식 상담사로 일하며 비슷한 여성들을 도왔어요. 일기에 오늘 또 한 명이 용기 냈어요 라고 썼어요. 필리핀 엄마에게 나 행복해 라고 했어요. 자랑스러워. 엄마가 울었어요. 창밖 별을 보며 포기 안 하길 잘했어 라고 생각했어요. 외국인 며느리 보호법안 통과 소식에 모든 고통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어느 날 캄보디아 출신 여성이 마리아 언니 덕분에 살았어요 라고 편지를 보냈어요. 눈물이 났어요. 쉼터에서 만난 친구가 마리아, 너 때문에 나도 다시 시작했어 라고 했어요. 이제 제 삶은 빛나요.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 잘못 아니에요. 여성긴급전화 천삼백육십육, 성폭력 상담소, 다문화 센터가 있어요. 며느리, 외국인이라 참지 마세요. 용기 내세요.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제 이야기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한국 사회가 더 안전하고 포용적이 되려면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해요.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려요. 외국인 여성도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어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